Doctor Choi's Life Saving English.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막힌 영어 시원하게 뚫어드리는 최박사 생살영어입니다. 최박사 생명을 살리는 영어, Doctor Choi's Life Saving English입니다. 오늘은 부정사로 말하기 세 번째 시간입니다. 형용사처럼 쓰이는 부정사입니다. 형용사는 근데 우리말도 있고 영어도 있지만 우리말은 형용사의 길이가 아무리 길어도 명사 앞에서, 그러나 영어는요, 두 단어 이상일 때는 이렇게 명사 뒤에서 수식해야 되는군요. 네, 이렇게 빨간 글씨 나와야 되겠죠. 명사 수식한. 우리말에는 무엇을 밟을 권능. 그러나 영어는 authority to trample on. 명사를 수식하는 겁니다. 명사 수식하는 거 형용사. 다음 시간에는 주어 다음에 비동사 있고 형용사처럼 쓰이는 부정사를 살펴볼 텐데 오늘은 수식하는 겁니다. 말씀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네, 말씀.
I have given you authority to trample on snakes and scorpions and to overcome all the power of enemy. Nothing will harm you. Luke ten nineteen.
누가복음입니다. Luke ten nineteen. 누가복음 십 장 십구 절. 우리말로는 이렇게 누 이렇게 쓰는 거죠. 누가복음 십 장 십구 절 예수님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들어보시는데 I have given you authority. 권능을 주었다. 그 다음에 들어보세요.
I have given you authority to trample on snakes and scorpions and to overcome all the power of enemy. Nothing will harm you. Luke ten nineteen.
누가복음 십 장 십구 절 본문 말씀 보면서 들어보시겠습니다.
I have given you authority to trample on snakes and scorpions and to overcome all the power of enemy. Nothing will harm you. Luke ten nineteen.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십 장 십구 절에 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으로 이렇게 말씀하셨네요. 네, 이렇게 수식하고 이렇게 수식합니다. I have given you, 내가 너에게 주었다. 무엇을 주었냐면 authority, 권능을 주었는데 요 권능이 어떤 권능이냐면요, 밟을 권능, 또 있다시피 제어할 권능, 이 두 가지를 준 거예요. 부정사에 명사를 수식하니까 형용사적 용법. 네, I have given you authority to trample on snakes and scorpions. 뱀과 전갈 있잖아요. 무서운 전갈. 이것을 밟아버릴 수 있는 권능. 또 하나, to overcome all the power of enemy. 모든 원수의 능력을 제어할 수 있는 권능을 주었다. 그렇기 때문에 세미콜론 다음에 nothing will harm you. 그 어떤 것도 너희를 해치지 못할 것이다.
부정사의 현실적 용법 연습하고 있습니다. Yet to all who received him, to those who believed in his name, he gave the right to become children of God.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이 성경 복음의 핵심 구절이죠. 복음의 핵심 구절입니다. Yet 그러나 to all who received him, 이 예수님, 예수님, 우리말 번역은 영접하다 그렇게 돼 있죠. 예수님을 영접하는 사람은 모든 누구나에게, 아프리카 사람, 한국 사람 예외 없이 누구나 예수님을 영접하는 사람에게는 to those who believed in his name, 지금에서 예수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he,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gave the right to become children of God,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자격을 부여한 거다. 예수님께서 성경 복음의 핵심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겠죠. 예수님의 이름만 믿기만 하면 누구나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었습니다. 예수 믿는 것처럼 쉬운 게 없어요. 하지만 또 이것이 가장 어려운 문제일는지도 모릅니다. <laughs> 하나님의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다는 거, 이 자체가 제가 생각할 때는 가장 쉬우면서도 가장 어려운 문제가 아닌가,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복음의 핵심입니다. 영어로 외우면요, 자신감이 생깁니다. Yet to all who received him and to those who believed in his name, he gave the right to become children of God. 네, 이번에는요, 명사를 수식하는데 부정사 이렇게 뒤에 오지만 그 다음에 전치사가 수반되는 겁니다. 한국 사람 조금 기분 나빠요. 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So the woman said, you have nothing to draw with, and the well is deep, and where can you get this living water? 요한복음 사 장 십일 절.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갈릴리로 가시다가 사마리아를 통과해야 되는데 이 사마리아의 어느 곳에 다다라서 사마리아 여인을 만난 겁니다. 우물가에서. 예수님께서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물을 주겠다. 그러니까 이 여자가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Sir, 선생님. Woman said, 여자가 말하기를 You have nothing to draw with. 아무것도 없지 않습니까? 길을, 물을 깃다 할 때 길을 아무것도 없지 않습니까? 물은 있는데 the well is deep. 웅덩이에 샘이 깊은데, 그런데 그 샘이 깊으니까 물은 당연히 있겠죠. 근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with가 있으니까요. 물을 기를 수단, 두레박 같은 거 이거 없지 않냐? 당신이 어떻게 물을 깃겠습니까? You have nothing to draw with.
두레박 같은 게 아무것도 없지 않습니까? 샘은 깊은데 where can you get this living water? 이 생수를 어떻게 어디서 구할 수 있단 말입니까? 라고 물어보는 장면입니다. 우리가 이 시간의 초점은요, 부정사로 수식할 때 뒤에 전치사가 와야 되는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 쓸 거리, something to write. 이거 전치사 필요 없죠. 쓸 거리, 쓸 거리가 없다. 쓸 거리가 없다. Something to write. 그러나 something to write with 그러면요, 쓸 도구, 이 펜 같은 게 없다 이런 얘기죠. Please give me something to write with. 아이, 펜 같은 거 있으면 좀 줘요. Please give me something to write with. 이 with 상당히 이거 안 쓰면 큰일 나는 거죠. 자기의 의도가 쓸 도구일 때는. 이번엔요, 종이가 없다라는 표현은요, something to write on. 뭐 바닥 위에다가 써야 되는데 위에다 쓸 거리가 없다. 쓸 종이가 없다. 한국 사람 조금 기분 나쁩니다. 먹거리, 네. I want something to 먹거리, something to eat. 그러면 그야말로 뭐 여러 가지 먹을거리도 있죠. 김치, 두부, 토마토, 과자 등등등등. Something to eat. 그러나 something to eat with 그러면요, 먹어야 될 대상, 먹어야 될 목적은 있는데 수단이 없는 거예요. 무슨 포크나 젓가락 같은 거. Please give me something to eat 하고요. Please give me something to eat with 하고 천지 차이죠. 한국 사람 조금 기분 나쁘니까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성경이 답입니다. 그는 함께 놀 친구가 거의 없다. He has few friends to play. 하, 요렇게 전치사 안 쓰면 큰일 납니다. 뭐 친구를 노는 게 아니죠. 게임을 하고 노는 거죠. 운동 경기를 하고 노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때는 함께 놀 전치사 with입니다. 아하. 성경 말씀부터 보면은 You have nothing to draw with. 샘이 깊어요. 두레박 같은 수단이 없는 거예요. 쓸거리 something to write, 쓸 도구 something to write with, 쓸 종이 something to write on. 뭐 포크 같은 먹을 수단이 없다. Please give me something to eat with. 함께 놀 친구가 거의 없습니다. He has few friends to play with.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성경보다 더 좋은 예문은 없습니다. 성경 말씀을 통해서 연습하면 그것이 세상에서 최고입니다. 이제 speaking 팁으로 오늘 시간을 정리하겠습니다. 뭐뭇을 밟을 권능. 우리말은 아무리 길어도 형용사 비슷한 건 전부 다 명사 앞에 오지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영어에서는 단어가 두 개 이상일 때는 뒤로 와서 이렇게 수식하는 거죠. Authority to trample on. 내가 너에게 뱀과 절가를 받을 권능.
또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다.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을 것이다. 함께 영어로 해보겠습니다. I have given you authority to trample on snakes and scorpions and to overcome all the power of the enemy. Nothing will harm you. 누가복음 십 장 십구 절이었습니다. 한번 다시 영어로 해보겠습니다. I have given you authority to trample on snakes and scorpions and to overcome all the power of the enemy. Nothing will harm you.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지금 이 시간에 우리에게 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조금 우울하거나 용기가 없는 분들은 이 말씀을 붙들고 힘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형용사용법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I have given you authority to trample on snakes and scorpions and to overcome all the power of the enemy. Nothing will harm you. 강의 끝까지 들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리고 형용사로 말하신 여러분 축하드리겠습니다. 구독 타치, 좋아요 타치 잊지 마시면서 오늘 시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Goodbye. See you next time.
Doctor Choi's Life Saving English.